우리 함께 하나님의 말씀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예레미야 이십사 장 일 절에서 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서로를 향해서 예수님 때문에 행복하세요 라고 인사하겠습니다. 예수님 때문에 행복하세요. 행복에다가 강조를 주세요. 예수님 때문에 행복하세요 이렇게 하세요. 예수님 때문에 꼭 행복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바벨론 포로 당시에요, 예루살렘에 남아있던 사람들이 포로로 끌려간 사람들을 향해서 저주받은 자라고 손가락질을 했습니다. 비난을 했어요. 하지만 하나님은 포로로 끌려간 자들이, 백성이 그들이 바로 좋은 무화과다라고 말을 하시고, 남겨진 사람들, 예루살렘 땅에 남겨져 있고 또 애굽에 붙어서 그쪽으로 도망갔던 사람들을 모두가 다 나쁜 무화과다라고 딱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징계를 믿음으로 수납한 백성에게는요, 회복의 기회가 주어집니다만, 고집스럽게 불순종하는 사람들에게는 회복의 은혜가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 소망조차도 없게 만드시는 하나님. 음, 그 말씀을 오늘 함께 나누길 원합니다. 여러분, 징계라고 하는 것이 과연 어떤 걸까요? 부정이나 부당한 행위가 더 이상 지속되지 않도록 제재를 가하는 거예요. 그만해라. 그러다 멈추지 않으면 매를 드는 거죠. 하나님이 이제 그렇게 해서 멈추게 해서 바른 길로 돌아가게 만드는 게 징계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어, 히브리 성경과 헬라 성경에 다양한 말들이 있는데, 잘못을 고치게 하는 것, 꾸짖는 것, 때로는 매를 들어서 때리는 것, 이 모든 것들을 다 두고 이야기합니다. 징계의 목적이 뭐겠어요? 그러면 징계의 목적이 뭘까요? 그냥 죽이려고 그러는 거죠. 그게 아니라 깨닫게 해서 죄와 악에서 돌이켜서 생명과 진리와 선의 길로 다시 돌아오게 만들기 위한 방편이다라는 것입니다. 징계를 우리가 기쁨으로 받을 수 있어야 되는데 잘 안 되는 게 문제죠. 징계 받으면 이제 그다음부터 이제 왜 그랬는지 하나님부터 원망하고 인생부터 원망하는 게 우리 연약함인데, 하나님 우리에게 주시는 징계는 우리를 멸망시키고 죽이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꾸짖어 바른 길로 돌아오게 하려는 것이 궁극적인 목적이다. 그러니 징계가 있을 때 받을 마음의 준비, 삶의 준비가 항상 되어 있어야 한다라는 겁니다. 징계는 일차적으로는 안 받는 게 좋겠죠. 그죠? 징계는 일차적으로 안 받는 게 좋아요. 그러나 우리 연약하잖아요. 살다 보면 넘어질 때가 있고 곁길로 갈 때가 있어요. 우리도 알지 못한 사이에 하나님이 원치 않는 길로 빠질 때가 있다는 거죠. 그러면 깨닫게 하시려고 다양한 방법으로 우리에게 말씀을 하시는데, 그래도 안 들을 때는 이제 징계라고 하는 방법을 드셔서 깨닫게 만드시기도 하는 거죠. 그러면 그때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징계가 나에게 임한다 그러면 빨리 깨닫고 회개하고 돌이켜야 매를 덜 맞을까요? 더 맞을까요? 덜 맞죠. 그나마 덜 맞고 돌아올 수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징계가 혹시나 나에게 임하게 임한 것이 있다고 한다면 빨리 돌이켜 회개하는 것이 가장 지혜로운 사람입니다. 고집 부려보세요. 예루살렘에 남아있던 사람들 고집 부리다가 다 멸절 당해버려요. 징계받았다고 생각했던 포로로 끌려갔던 사람들이 회복의 은혜를 누립니다. 그곳에서 철저하게 회개하고 돌아오는 은혜를, 회복의 은혜를 누린다는 걸 기억하시고, 징계가 임하거든 고집 부리지 말고 회개의 자리로 나아가서 회복의 은혜를 누리실 수 있길 바라겠습니다. 아멘. 일 절부터 삼 절까지 말씀을 한번 보겠습니다. 하나님은 유다 백성의 일부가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간 상황에서 예레미야에게 특별한 것을 보여주십니다. 일 절에 하나님이 예레미야에게 보여주신 것이 무엇이었죠? 무화과 두 광주리를 보여주셨어요. 그럼 이 절과 삼 절에 보니까 두 광주리에 담긴 무화과는 각각 어떤 상태였습니까? 한 광주리는 처음 익은 극히 좋은 무화과였어요. 두 번째 광주리에서는요, 나빠서 먹을 수 없는 극히 나쁜 무화과였어요. 무화과는요, 그날 따서 그날 먹어야 돼요. 왜 아는 줄 아세요? 저 아랫동네 가면 이 지금 이 시즌이 무화과 시즌이에요. 그날 따면 그날 먹어야 돼요. 아니면 냉장이나 해서 이렇게 온 보관을 하든지 해야 됩니다. 다른 과일과 달리 조금만 날씨면 바로 상해버려요. 근데 그 겉모습은 그럴싸하거든요. 먹으면 그 다음부터 탈나가지고 죽는 거예요. 그래서 바로 그날 땄으면 바로 그날 먹는 게 무화과입니다. 그러니까 조금만 지나도 막 상해버리는 것이라는 거죠. 그렇게 못 먹을 정도로 상해버린 그러한 무화과를 보여주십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자신의 자녀의 영적인 상태, 삶의 상태, 그 상태가 무엇인지를 꼭 깨닫게 만들어 주시고자 하십니다. 근데 그 방법이 다양한 방법으로 깨닫게 해 주셔요. 그래서 생명의 길로, 진리의 길로 항상 돌아오게 만드시길 원하시는데, 우리가 영적으로 민감하지 않으면 그것이 하나님께서 나를 향해 어떤 말씀을 하시는지를 잘 알지 못할 때가 종종 있어요. 그냥 지나갈 때가 많다는 것입니다. 근데 그것을 깨달을 수 있어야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영적인 민감성이 항상 중요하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깨달으면 순종의 길로 딱 돌아서는 것이 가장 지혜로운 사람의 삶이라고 할 수가 있겠지요. 첫 번째 은혜 말씀을 한번 가시, 보시면 하나님은 유다 백성의 일부가 바벨론으로 끌려간 상황을 설명하기 위해서 무화과 두 광주리를 보여주십니다. 그런데 그것이 그 상태의 유다 백성들의 적절한 메시지였어요. 그들을 보여주는 정확한 메시지가 바로 이 두 광주리의 상태에 있는 무화과의 모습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래서 언제나 자신의 백성에게 그 상황과 형편에 적절한 메시지요 말씀을 주신다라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은 우리의, 우리를 다 아시는 전지하신 분, 모르는 게 없는 전지하신 분임과 그리고 아는 것을 행할 수 있는 모든 능력을 가지고 계신 전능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자녀의 모든 것을 아시는 하나님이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알도록 다양한 방법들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십니다. 성경이 완성되기 전에는 어떠한 방법으로 우리의 상태를 깨닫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해 갖고 있는 마음을 어떤 방법으로 알게 만드셨을까요? 뭐 이런 거, 오늘, 오늘 같은 것, 어떤 환상을 보여준다든지 기적을 일으킨다든지 꿈을 꾸게 한다든지 어떤 상황에 딱 놓이게 만든다든지 사건에 직면하게 만든다든지 다양한 방편을 통해서 자신의 자녀의 영적인 상태, 그리고 삶의 상태, 그리고 그 삶에 대한 하나님이 무슨 마음을 갖고 있는지를 깨닫게 만드셨어요. 오늘같이 무화과 광주리 두 개를 보여줘서 너희들의 영적인 상태, 삶의 상태를 보여준 것처럼 그렇게 하신다는 겁니다. 지금도 하나님은 우리를 잘 너무나 완벽하게 아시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우리의 영적인 상태와 삶의 상태를 깨닫게 만드십니다. 어떤 방법으로 깨닫게 만드실까요? 지금은 성경이 완성된 시대에 살고 있어요. 가장 완전한 깨달음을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기록된 성경을 통해서 우리로 하여금 지금 어떤 상태에 놓여 있는지, 나의 영적인 상태, 나의 삶의 상태가 무엇인지를 깨닫게 만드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해야 되죠. 항상 가까이에서 그 말씀을 읽고 또 읽고, 때로는 묵상도 하고 깊이 공부도 같이 하고 또 써보기도 하고 또 설교를 통해서 해석된 말씀을 들을 수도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 말씀이 내 영혼 안에 차곡차곡 쌓여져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듣고 묵상하고 써보고 배우고 했던 말씀들이 어느 상황 가운데 딱 닥쳐 있을 때 그 말씀이 떠오를 때가 있어요. 그래서 나로 하여금 내가 누군지 어떤 상태에 있는지를 깨닫게 만드실 때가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들 그렇게 경험해 보신 분들 참 많으실 것입니다. 또 한 가지는 기도의 자리를 항상 고수할 수 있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말씀을 깨닫게 만드십니다. 그래서 내가 놓쳤던 것, 내 인생에 비춰주는 하나님의 말씀을 이전에는 머릿속 어디 한 군데에 박혀있던 그 말씀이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을 딱 떠오르게 만드시는 거예요. 그래서 내 상태를 바라보게 하시고 회개할 자리라고 한다면 회개하게 만드시고 또 결단해야 될 자리라고 한다면 결단케 하시는 것. 그게 바로 성령께서 기도하는 그 가운데 주신 말씀, 지금까지 들어왔던 말씀을 상황에 적절하게 깨닫고 순종하게 만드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말씀 앞에 나를 세우는 것과 기도 가운데 내 자신을 항상 세우는 것을 우리가 게을리해서는 절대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말씀 앞에 세우는 것, 기도의 자리에 나와서 하나님께서 그 상황 가운데 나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그때그때 떠오르게 하시는, 그래서 그 은혜를 누리실 수 있는 우리 성도님들 되실 수 있길 바라겠습니다. 여기 한 가지 놓치지 말아야 될 것이요, 하나님은 상식을 무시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성도들이 가끔 이런 분들도 만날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일반적으로 살게 하시는, 일반 은총 가운데 살게 하시는 삶의 모습이 있어요. 대부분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모습이 바로 상식이라고 하는 범위 안에서 우리를 살게 만드십니다. 그러면서 때로는 기적 같은 것도 그 상황에 일으켜내기시도 한다는 거죠. 근데 신앙을 갖고 있다고 하는 그런 사람들이 가끔씩 이런 것을 요구할 때가 있어요. 하나님 나에게 환상을 보여주세요. 하나님 나에게 음성을 들려주세요. 굉장히 위험한 이야기입니다. 하나님이 능력이 없어서 환상을 보여주고 그리고 환상을 안 보여주고 소리를 듣게 하지 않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말씀 이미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이미 기록되어 있기 때문에 이 말씀 앞에 나를 세우면 하나님께서 나에게 무엇을 원하시는지 그리고 내가 지금 어떠한 상태에 있는지를 어렵지 않게 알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은 환상을 보여주는 시대가 아니고 그리고 음성을 들려주는 시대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런데요, 예외가 가끔씩 있어요. 하나님께서 환상을 보여주는 것 같고 들려주는 것 같은데 그게 무엇이냐면 하나님의 들었던 말씀을 깨닫게 하실 때가 참 많이 있는 거예요. 그 나는 환상으로 착각할 때도 있겠지만 그러나 내가 지금까지 신앙생활하면서 듣고 배우고 암기하고 또 듣고 배우고 암기하고 읽고 했던 수많은 하나님의 말씀들이 내 안에서 떠오르게 하시는 것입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그래서 우리가 환상을 보여달라, 소리를 들게, 듣게 해달라라고 외치기보다 하나님 앞에 가서 하나님의 말씀 앞에 나를 세우는 것, 그것만큼은 확실하게 우리 자신 스스로를 깨닫는 방법이 없다는 사실을 기억하실 수 있길 바랍니다. 그래서 상식을 살아가는 이 땅의 삶에서 지나치게 기적, 뭐, 그 환상이라든지 음성을 들으려고 하지 마시기 바래요. 들려주시려고 하면 들려주실 거예요. 실제 선교지, 악한 사단이 굉장히 역사가 많이 하는 곳에서는 우리가 이곳에서는 잘 경험하지 못하는 그런 역사들을 많이 경험을 하게 돼요. 그걸 보여줘야 할 필요가 있기 때문이에요. 간구하기 때문에 주실 때도 있지만 그러나 그 상황에 필요하시니까 초자연적인 역사를 하나님이 가끔 보여주실 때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지금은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주어진 때입니다. 기록된 말씀이. 그 말씀 안에 나를 비춰보는 것만큼 내가 누군지, 나의 영적인 상태, 나의 삶의 상태가 어떤지, 나를 향한 하나님의 마음이 무엇인지를 정확하게 알 수 있는 길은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상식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말씀 앞에 환상과 이것들을 구하려고 먼저 하기보다 주님의 말씀을 먼저 구하는 그런 우리 성도님 되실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아멘. 삼 절부터 팔 절까지의 말씀, 하나님은 두 종류의 무화과가 상징하는 바를 알려주시죠. 사 절과 오 절, 팔 절 말씀에 두 광주리의 무화과가 상징하는 것이 무엇인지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사 절과 오 절에 좋은 무화과인데 이 좋은 무화과는 누구를 가르치고 있는 건가요? 유다에서 갈대아인 땅으로 포로로 끌려간 사람들, 그 사람들을 매우 좋은 무화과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나쁜 무화과를 말하고 있는 팔 절은 누굽니까? 유다왕 시드기야와 고관들과 예루살렘의 남은 자와 애굽으로 피신한 자들, 그들은 다 버림받은 자다라는 것을 가르쳐줍니다. 그 시기에 딱 맞는 환상을 통해서 너희들의 영적 상태, 삶의 상태를 정확하게 깨닫게 만들어 주신 것이죠. 구 절과 어, 육 절과 칠 절 말씀에 하나님은 포로로 끌려간 백성에 대해 무엇을 약속하셨습니까? 여호와를 아는 마음을 그에게 다시 한번 허락해 주신다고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진심으로 돌아와 이제는 나의 백성이 되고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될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해 주십니다. 반면에 십 절, 구 절과 십 절에 말씀하고 있는 예, 어, 하나님은 예루살렘에 남아있는 백성에 대해 무엇을 예고하고 있나요? 환난을 당하고 모든 곳에서 부끄러움과 조롱과 저주를 받고 칼과 기근과 전염병으로 멸절하게 될 거다. 아주 무서운 그런 말씀을 전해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향해 가지고 계신 마음이 어떤 마음일까요? 하나님 때문에 행복한 사람, 행복한 자녀, 회복을 누리는 자녀가 되는 것이 하나님께서 자녀인 우리를 향해 가지고 계신 마음입니다. 징계를 주신다 하더라도 이 마음을 갖고 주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주시는 행복을 누리지 못하는 그 죄 가운데서 벗어나서 하나님이 주시는 행복과 회복과 은혜와 기쁨을 누리게 하시려고 징계도 그렇게 그런 목적으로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때로는 우리가 비록 이해할 수가 없는 것들도 있어요. 사실은 참 많죠. 우리 머리로는, 우리의 경험으로는, 지식으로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삶의 현장에서 겪게 되는 것들 이해하기가 참 어려울 때가 있고, 그러다 보니 내 마음으로 받아들이기가 참 거북할 때도 종종 있어요. 왜 하나님 지금 이런 상황을 나에게 주시는 겁니까? 내가 왜 이런 상황에 놓여 있어야 되는 거죠? 라고 생각할 법한 그러한 상황에 우리가 놓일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다 이해하지 못하니까 그러는 거예요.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모든 것을 허락하실 때 그 뒤에 무엇이 깔려 있냐면 자녀인 우리를 향한 자신 때문에 행복하게 세워지는 것, 회복을 누리는 것, 기쁨 가운데 살아가는 것, 그게 바로 하나님께서 기본적으로 우리에게 가지고 계신 마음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징계도 허락하시고 여러 가지 방법의 삶으로 이끌어 가시는 것입니다. 그러니 그런 상황에 놓일 때 하나님을 원망할 필요가 없는 거죠.
그 상황을 받을 수 있는 믿음이 우리가 준비가 되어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어떠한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사랑이라고 하는 것, 행복이라고 하는 것, 기쁨이라고 하는 것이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고 그 상황에 어떤 상황에 놓인다 할지라도 원망과 불평이 아니라 믿음으로 받으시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두 번째 은혜 나눔을 보시면 포로로 끌려간 사람들은 하나님의 심판을 경험하면서 자기 죄를 반성하고 뉘우친 사람들입니다. 회복의 약속은 그들에게 주어졌습니다. 뜻하지 않은 어려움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회복한 경험은, 경험이 우리 다 한두 번 그 이상으로 다 계실 것 같아요. 하나님은 자신의 자녀들이 죄로 인한 고통에서 떠나 회복하기를 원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우리 하나님은 우리가 연약한 걸 언제나 아셔요. 언제든 넘어질 수 있다는 것. 어떤 상황이건 스스로 넘어질 수밖에 없는 연약한 존재라는 것을 너무나 잘 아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요, 넘어진 그 길에서 다시 회복할 수 있도록 항상 회복의 길을 열어놓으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 아버지시다라는 것 기억하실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다양한 방법으로 우리에게 회복의 길을 열어놓으셔요. 그 중에 하나가 뭐겠습니까? 징계라고 하는 방법이에요. 징계라고 하는 방법을 통해서도 깨닫고 회복의 길로 돌아오게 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징계의 목적이 뭐라고 그랬습니까? 멸망시키고 죽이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돌이켜 의의 길로, 생명의 길로, 선의 길로 세워지게 하기 위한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이 때문에 징계라고 하더라도 그게 바로 은혜의 방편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예루살렘에 남아있던 왕들과 귀족들, 이 사람들은 하나님의 징계가 저주로 착각하고 있었어요. 저주로. 그래서 포로로 끌려간 자들을 향해서 비난을 하고 있었던 겁니다. 착각에 빠져 있었던 것이죠. 징계가 곧 은혜의 방편이었다는 것을 몰랐던 것이죠. 징계를 잘 깨닫고 하나님의 마음을 경험함으로 말미암아 그 징계 가운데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시는 그 행복과 회복을 누리게 그런 성도가 될 수 있어야 한다라는 것 기억하실 수 있길 바라겠습니다. 그렇다고 모든 고난과 고통이 징계로 오는 것은 아니에요. 여러분들 경험해 보셨을 겁니다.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의 말씀을 따라 산다는 것이 과연 어떤 삶일까요? 내가 살아가는 삶의 현장에서 성도로, 하나님의 자녀로, 삶의 현장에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하나님의 뜻에 순종해서 살아간다는 삶, 항상 좋은 일만 발생할까요? 그렇지 않더라고요.
세상에 살아가다 보면 하나님의 말씀이 세상과는 거꾸로 가게 하실 때가 있어요. 거꾸로 가라. 이건 옳지 않다. 그럴 때 그 말씀에 순종하다 보면 내가 손해를 보겠습니까? 안 보겠습니까? 손해를 볼 수도 있어요. 또 때로는 고통을 당할 수도 있습니다. 그 많은 핍박자들이 다 핍박을 받았던 신앙인들이 다 그런 사람들이에요. 다 하나님께서 옳지 않다고 생각하는 것들을 다 끊고 하나님의 뜻을 쫓아 살다 보니 그 세상에서 어울리지 않는 삶을 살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핍박을 당하기도 하고 고통을 당하기도 하고 또 때로는 순교도 당하기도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고통이라고 하는 것, 징계처럼 우리에게 닥쳐오는 것들이 항상 내가 죄 가운데 있기 때문에 징계를 주셔서 깨닫게 하려는 것이 아니라 성도로 살다 보니, 이 땅에 살다 보니 당할 수 있는 고난과 고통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성도의 삶에서 고난과 고통은 피할 수 없는 삶의 현실이라는 거예요. 세상에 거꾸로 살아가야 될 거, 때로는 오른쪽으로 가라고 하는 세상의 소리를 듣지 않고 왼쪽으로 가라 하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가야 하기 때문에 그러다 보면 고난과 고통을 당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그때 내가 무슨 잘못해서 하나님 이런 고통과 아픔을 주고 징계를 주십니까? 라고 기도하기, 그렇게 하나님을 원망하기보다 이 상황에 하나님께서 요구하시는 게 무언지 나의 상태와 하나님의 마음을 말씀 앞에 세우고 나를 세우고 그리고 기도함 가운데 나아가서 깨닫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을 선택해 순종하는 것이 가장 지혜로운 삶이라고 할 수 있는 거죠. 원망과 불평이 아니라 어떤 고통과 아픔이 있을 때 하나님 앞에 온전히 나아감으로 말미암아 그 상황 가운데 하나님이 요구하시는 것을 깨닫고 순종하심으로 하나님의 회복의 은혜를 풍성히 누리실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아멘. 마지막 세 번째 은혜 나눔을 한번 같이 보시면, 애굽으로 피한 자, 포로로 끌려가지 않고 예루살렘에 남은 자들은 자기 죄를 뉘우치지 않고 이전의 삶을 고집한 사람들입니다. 환난을 면한 것이 도리어 독이 되어 회개와 회복의 기회를 놓쳐버렸습니다. 편안함이 하나님의 안정은 인정은 아닙니다. 편안함 속에 편안함에 속지 않고 하나님의 뜻을 찾아가는 지혜가 필요하다라는 것이죠. 하나님께 주시는 메시지는 다양하게 주어질 수 있음을 항상 명심할 수 있어야 합니다. 내가 원하는 메시지, 내가 원하는 말씀, 내가 듣고 싶고 하, 듣고 싶고 내 삶에 적용하고 싶어하는 메시지만 나에게 주어지지 않는다라는 사실 기억하실 수 있길 바라요. 고난 없이 평안하며 잘 되는 것만이 하나님이 지금 나에게 허락하시는 메시지가 아닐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내가 선택한 것일 수도 있다는 것이에요. 내가 좋게 살려고, 내 나름대로 내 욕심을 쫓아 살려고 그렇게 선택한 것이지 하나님이 지금 나에게 허락한 삶, 허락한 메시지가 아닐 수도 있다라는 것 꼭 기억해야 합니다. 남겨진 유대 백성들이 바로 그러한 사람들이었어요. 그곳에 남아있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라고 착각을 한 거죠. 아니, 선택된 백성이 이방의 민족이 멸망해서 포로로 끌려간다. 믿겨지지 않는 이야기죠. 받아들일 수 없는 이야기죠. 그러다 보니 하나님이 진정한 메시지인 포로로 끌려가서 그곳에 가서 진정한 회개를 하고 다시 하나님을 만나 하나님의 백성을 거듭나서 이 땅으로 돌아오는 게 하나님의 메시지의 뜻인데 이들은 착각을 하게 된 겁니다. 근데 우리도 가끔 그런 실수를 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 주신 메시지, 내 삶에 주시는 메시지가 있을 때 인간의 눈으로, 세상의 눈으로 주신 메시지를 해석하고 적용하려고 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남겨진 그런 애굽으로 피해, 피신해 갔던 그런 사람들처럼 엉뚱한 것을 하나님의 뜻이라고 선택해 살 수 있다라는 거예요. 때로는 고난처럼 다가오는 것이 하나님이 나에게 원하시는 삶일 수도 있잖아요. 그런데 그것을 잘못 이해하고 이것은 아니야 라고 다른 것을 선택할 때가 있다는 겁니다. 유다 백성들처럼 말이죠. 그래서 내 눈과 세상의 눈으로 하나님의 메시지를 해석하고 적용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마음으로 나에게 주어진 메시지를 해석하고 그것을 내 삶에 적용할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 주신 메시지를 어떻게 하나님의 마음으로 보고 나의 삶으로 적용해 갈 수 있을까요? 답은 아주 간단해요. 주님 앞에 주님의 말씀에 민감한 삶을 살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고 그 말씀을 내 마음 가운데, 삶 가운데 계속 차곡차곡 쌓을 수밖에 없어요. 성경이 과연 무엇일까요? 이 성경 안에는 자녀인 저와 우리를 향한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이 차고 넘치게 채워져 있는 것이 기록된 성경의 말씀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고 내 마음속에 채우고 채우고 넣을 때마다 그것이 어느 순간 내 눈으로 주님 주신 메시지를 해석하고 세상의 눈으로 해석하려고 할 때마다 그 말씀이 떠올라 그 말씀으로 나에게 주어진 메시지를 해석하고 적용하게 도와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는 수밖에 없습니다. 잘 읽는 것이 그 삶이요, 묵상하는 것이 그 삶이고, 하나님의 말씀을 공부하는 것, 함께 나누는 것, 그리고 그것을 내 삶에 적용하는 것, 그것이 우리 삶에 항상 기본으로 깔려 있어야 한다는 거예요. 그래야 하나님께서 지금 이 상황 가운데 주시는 메시지가 그 안에 달려있는 하나님의 마음이 무엇인지 내가 알 수 있는 거죠. 우리는 연약하잖아요.
내 눈에 보여지고 내가 경험했던 것이 해석의 틀이 될 때가 참 많이 있다는 거예요. 세상에 이것이 옳다라고 얘기하는 것이 그것이 하나님의 메시지를 해석하는 틀이 될 때가 참 많이 있어요. 내가 준비되지 않으면, 민감하지 않으면 그렇게 해석하는 거예요. 남겨진 유다 백성들처럼 포로로 끌려간 것이 하나님의 뜻인데 그들을 향해 비난하고 저주받았다고 욕하는 그러한 신세가 저와 우리가 신세가 될 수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항상 가까이 하실 수 있는 우리 성도님들 되실 수 있길 바랍니다. 또한 기도의 자리로 항상 갈 수 있어야 돼요. 그 말씀을 붙잡고 기도의 자리를 딱 가면 성령 하나님께서 그 말씀을 통해서 내 삶을 바라보게 만들어 주시는 거예요. 그럴 때 내가 하나님 앞에 어떻게 세워져 있는지, 그리고 이 삶을 향해 하나님이 무슨 마음을 갖고 계시는지를 깊이 깨닫게 되는 거죠. 머리로만 들었던, 귀로만 들었던 하나님이 눈에 보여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내 삶에서. 그러면서 결단하지 못했던 삶의 부분들을 결단할 수 있는 용기와 믿음이 생기게 되는 것이죠. 그렇게 하나님은 우리 삶 가운데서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 가운데 우리를 주님께서 원하시는 바른 삶으로 세워 가시려고 하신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고요. 내 눈, 내 경험, 내 지식, 세상의 것들로 하나님이 주시는 메시지를 해석하려고 하지 않고 하나님의 마음이 담겨져 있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나님이 주신 메시지를 재해석할 수 있는 그런 우리 성도님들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우리 성도님들 꼭 기억합시다. 하나님은 자녀에게 적절한 말씀, 내 상황, 내가 속해 있는 환경, 사건 등 내가 속해 있는 상황 가운데 적절한 말씀을 항상 주신다는 겁니다. 우리가 잘 깨닫지 못하기 때문이에요. 잘 알지 못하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 이스라엘 백성이 그랬던 것처럼 하나님의 메시지를 눈에 보이는 대로 해석을 해버려요. 그래서 그것이 저주다, 포로로 끌려가는 것이. 근데 그게 하나님의 뜻이었는데 그런 실수를 범하지 않을 수 있다는 것이죠. 적절한 말씀을 주실 때마다 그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의 마음이라는 사실을 깨닫고 그 말씀이 인도하시는 대로 순종하며 나아갈 수 있는 우리 성도님들 되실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적용할 때 내 삶의 경험들, 그리고 세상의 경험들, 세상의 눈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그 메시지를 해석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말씀으로, 나를 향한 하나님의 마음이 가득 차고 넘치게 담겨져 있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그 주어진 메시지를 해석하고 내 삶에 적용하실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이런 삶이 어떻게 가능하겠어요?
주님의 말씀 앞에 나를 세우는 수밖에 없습니다. 계속해서 내 삶을 세우고 나의 영적인 상태를 말씀으로 점검하고 그 말씀을 가지고 기도의 자리를 가지고 가서 그 말씀을 통해 나를 보여주는 그 말씀, 결단하게 하고 떠나가게 하고 또 다시 세워지게 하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에 다시 한번 순종함으로 세워지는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그게 바로 영적인 민감성을 개발하는 거예요. 그래야 민감하게 하나님께서 그 상황에 적절하게 주시는 말씀에 우리가 순종하며 나아갈 수 있게 되는 거죠. 남겨진 자들 스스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했다고 여겼겠지요. 하지만 그들은 다 멸망해버렸습니다. 눈으로 보이기에 멸망해, 멸망한 것 같이 보였던 포로로 끌려간 그들, 칠십 년 후에 다시 조국의 땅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이게 바로 하나님이 주신 메시지, 적절하게 주신 메시지를 어떻게 해석하느냐에 따라 이런 놀라운 삶의 결과가 달라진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고, 우리 모든 성도님들, 저를 포함해서 우리 모든 성도님들 하나님의 주신 말씀에 민감하게 반응하여 순종하며 나아가실 수 있기를, 그리고 그 가운데 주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회복의 은혜를 풍성히 경험하고 나누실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